뷰라벨 선정을 위한 최종 관문 2단계 제품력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
먼저 3인의 피시험자는 전완 부위 세정 후 30분간 대기했고요. 양팔에 top5 제품을 연구원이 도포한 후 티슈로 감싼 2kg의 분동을 동일한 하중으로 720도 회전시켜 시료가 묻어난 정도를 측정했습니다. 티슈에 립스틱이 묻어난 면적값의 변화가 작을수록 밀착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.
이 매력 만렙의 매트한 번트 레드 립스틱 중 뷰라벨은 과연 어떤 제품이 될까요? 전문가 픽이자 불태 1위 제품일지 아니면 또 다른 제품이 그 주인공이 될지 5위를 공개해주세요.
5위 뭘까, 5위.
5위, 5위.
3번일 것 같아요.
계속해서 4위 제품을 공개해주세요.
1번이나 5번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1번, 5번 중에 하나요.
역시 우리 아까
이게 무슨 일이야?
5번? 왜? 이제 사이좋게 가성비 끝판왕과 신상, 가심비템이 각각 하나씩 남았어요. 네, 과연 어떤 제품이 최후에 웃을 수 있을지.
우리 맞춰볼까? 3위 몇 번 될지?
3위 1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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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이요.
2번. 그럼 3위를 공개해주세요.
I see them getting jealous.
크루분들과 전문가분들은 당연히 네, 4번 응원하겠죠?
4번.
<laughs> 최종 결과를 지금 바로 공개해주세요! 과연
12월에 출시된 신상이에요. 그래서 패키지부터 딱 소녀 감성.
너무 예쁘다.
시어버터랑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에도 신경을 쓴 게 보이더라고요.
활약꽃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입술에 영양과 보습을 충분히 주기 때문에 부드럽게 펴지면서 발색이 잘 되고.
예쁘다.
너무 예쁜데?
과연
진짜? 진짜?
아! 와. 오. 아니, 진짜 반전이네요.
너무 반전인데 진짜?
네.
대박이다.
근데 얘도 축하해줘야죠.
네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아니, 너무 놀랐어.